우리 에이스 우리 친구들 얼마나 공을 또 잘 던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씨. 썩코치. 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제가 오늘 서초구 유소년 야구단에 야구를 보러 왔는데 여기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즐겁게 야구를 한다고 해서 야구하는 우리 어린이들 얼마나 공을 또 잘 던지는지 잘 한번 잡아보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보시죠. 좋아 좋아. 진짜 좋아? 네! 확실해? 네! 진짜? 네! 정말? 네! 코치한테 힘껏 공 던지면 돼. 알았습니까? 네! 아, 가야겠다. 이제부터 저기 우리 마운드 쪽으로 가자. 네. 오케이. 오, 나이스. 그렇지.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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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부터 서초구 유소년 야구단 에이스 3인방을 제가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이스 우리 친구들 얼마나 공을 또 잘 던지는지 한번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박민찬 화이팅!
저는 3학년 우면초등학교 박민찬입니다.
71.
나이스 볼!
오!
저는 4학년 우수초등학교 강지수라고 합니다.
화이팅 강지수!
저는 우면초등학교 4학년 오승민이라고 합니다.
좋아, 좋아.
과연 몇일까요, 이번엔? 69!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볼 좋다. 오, good ball. 아, good ball. 아, 승민 nice. 잘 보이세요? 파이팅해서 알았지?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같은 이렇게 팀끼리 으쌰으쌰 해야 돼. 옆에 있는 친구가 좀 실수하더라도 같이 막 파이팅하고 괜찮아 이렇게 해줘야 돼. 알겠습니까?
네.
열심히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돼. 알았지? 그리고 안 다치고 어떻게 안 다치고 또 즐겁게 해야 돼. 알았지?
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그 서초구 유소년 야구단 우리 친구들과 재미있게 또 공 던지고 또 받고 또 좋은 추억 남겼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구독!
I sip the Don P, watching Gandhi till I'm charged. Writing in my book of rhymes, all the words past the margin. The whole of mic I'm throbbing, mechanical movement, understandable smooth shit.